대학 입시는 어우, 이 학생이 잘났다, 예쁘다 해서 뽑아주는 거 아니야. 그지? 대학 입시는 학생의 능력을 보는 거거든. 그러면 학생부와 관련된 전형, 학생부 종합, 수능, 논구술, 뭐 이런 전형들이 있잖아.
네.
학생부 종합이라든지 이런 것, 교과라든지 이런 건 뭘 보는 거니?
제가, 아니, 그러니까
쟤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뽑는 거야?
그걸 보는 거예요.
기본이 성실성이야. 학생부에는 기본적으로 뭔가 얘가 1, 2, 3학년 동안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가 기록되어 있잖아. 교과도 있고 세부 특기도 있고 창의적 체험활동도 있고, 그치? 성실성이고 이 학생의 어떤 전공 적합성이라든지 전문성이야, 전문성. 전문성이 어떤 것에 대해서 진짜 전문적으로 많이 아느냐가 아니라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느냐를 보는 거야. 전공 적합성, 뭐 다른 말로 하면 전공 적합성이야. 그러면 학생부 종합은 이런 능력들을 보고, 오, 얘는 진짜 적어도 대학 오면 열심히 할 것 같아. 꾸준히 등록금 내면서 <laughs> 학교를 다닐 것 같고, 얘는 아이고 자기가 관심 분야가 있구나, 요걸 보는 거야. 그러면은 학생부를 통해서 이게 보이잖아?
네.
그러면 뽑아가는 거야. 수능은 뭘 봐? 수능은?
수능은 얼마나 성실하게 공부했는지.
성실하게 공부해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
학교에서 원하는, 필요로 하는 그런,
그치? 뭐냐면 수능은 다양한 정보들 있잖아.
네.
국어로 되었건 영어로 되었건 과학이 되었건 사탐이 되었건 다양한 세상의 정보들. 이 다른 말로 하면 뭐니? 과목이잖아, 과목. 정보를 이해할 수 있는 이해력을 보는 거야. 이해력. 낯선 수학적인 어떤 걸 툭 던져놨는데 얘가 풀어. 얘 수학적 이해 능력이 있구나. 그래서 수능은 기본적으로 이해력을 측정하는 시험이야. 그러니까 각각의 평가 요소들이 추구하는 방향이 다른 거야. 논구술은 사고력을 평가해, 사고력. 이 학생이 똑똑한지 안 똑똑한지. 그러니까 이해력이라고 하는 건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야. 얘가 잘 집어넣구나. 이렇게 복잡한 걸 간단 명료하게 이해할 수 있구나. 사고력은 더 나가서 이해된 걸 토대로 자신의 생각, 사고를 이렇게 말로 하거나 구술이야. 글로 써서 표현할 수 있구나를 보는 시험이야. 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야 되냐면 사고력이 드러나 있어요. 사고력. 사고력이 뭐니 근데?
생각, 그런 능력.
생각? 생각하는 능력 있잖아.
아니요, 아니요.
야한 생각 많이 하잖아, 우리. <laughs> 내 이상형을 떠올리면서.
사고력.
생각하는 능력은 누구나 다 있어. 하다못해 쌤 막내, 어우, 얼마나, 아빠 이건 뭐야? 저건 뭐야? 얼마나 얘기를 많이 하는데.
생각을 뭐 어떻게 하는가 뭐 그런
그러니까 논술이 어려운 이유는 논술이 어렵기 때문이 아니라 이 시험이 무엇을 평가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해 없이 자꾸 글을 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1, 2회 정도 시간이 사실은 제일 좀 까다롭고 어려워. 왜냐하면 평상시 공부하는 방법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거든. 1, 2회만 조금 넘어가면 대략 요거에 대한 감이 잡히고 그거에 대한 감이 잡히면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조금 생긴단 말이야. 우리가 뭔가를 사고한다라고 할 때는 사고는 항상 언어로 되어 있어. 언어로. 언어로. 예를 들어서 길을 가다가 뭔가 이상한 놈이 있어. 우리는 뭐라고 부르니?
이형.
뭔가 이상한, 뭐, 자, 이상한 놈 아무나 찝어봐. 길을 가는데, 왠지 뭔가 이상한 애가 있어. 이상한 놈? 저 변태 새끼? 저 나쁜 놈? 이렇게 우리는 말로 규정을 하잖아. 사고의 첫 번째는 개념화야, 개념. 개념으로 규정하는 거지. 말로 뭔가 딱 규정이 안 돼 있으면 이해가 안 돼요, 사람들은. 그래서 사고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개념적으로 규정한다라는 걸 뜻해. 논술쌤을 딱 처음 봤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 것 같다라고 우리는 어때? 개념화를 한단 말이야. 길을 가는데 웬 맛집이 있어. 저기는 내가 먹어봤는데 저기는 맛있는 집이야. 저기는 맛집이야. 라고 우리는 규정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어떤 제시문을 봤어. 가 제시문을 읽었는데 이 가 제시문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 라고 규정하는 거 있지. 이게 개념화야. 개념. 사고의 최소 단위는 개념이야. 낯선 개념을 내가 이해하는 것 혹은 낯선 상황이나 낯선 맥락을 개념적으로 딱 규정하는 것. 이거 다 개념적 사고야. 알겠지? 그래서 사고를 한다라고 할 때는 첫 번째가 개념이야, 개념. 자, 그 다음에 이 개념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어떤 특정한 개념을 가지고 이렇게 딱 규정을 할 때는 그러한 판단을 내리는 어떤 기준들이 항상 있어. 일상적인 사고와 논술에서의 사고가 조금 다른 차이는 뭐냐면 항상 기준이 분명하게 제시되어 있어. 기준이. 우리 일상적 사고는 예를 들어서 뭐 길을 가다가 멋진 남자애, 여자애를 오, 쟤 멋지다. 정말 내 이상형이야 라고 그냥 판단을 내리잖아. 근데 논술에서의 사고는 항상 그 판단에 기준을 분명히 제시해야 돼.
자, 길을 갔는데 이상형 있어? 뭐 연예인 좋아하는 애 있어? 뭐 예를 들어 뭐 연예인 빅뱅, 그래 빅뱅이 좋다고 치자. 빅뱅 진짜 멋진 그룹 같아. 그러면 우리는 일상적인 사고는 어때? 그냥 좋다 나쁘다 이라고 넘어가잖아. 그러면 논술에서 사고는 야, 너는 어떤 기준에서 빅뱅이 멋진 애라고 보니? 라고 물어봐야 돼. 그게 차이야. 제시문을 읽건 시를 읽잖아. 그러면 어떤 시에는 어떤 제시문에는 자기의 주장이랑 판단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너는 찾아야 돼, 제시문에서. 얘는 어떤 기준에서 이런 판단을 내리지? 그래서 우리가 사고를 한다라고 할 때는 1차적으로 개념적으로 딱 정리정돈을 해야 돼. 그 다음에 내가 그런 개념화를 한 기준이 뭐지? 요 두 가지가 가장 기본이야. 기본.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합쳐서 우리는 논리적 사고라고 부르면 돼. 논리적 사고는 개념적으로 명확히 규정하고 그렇게 판단을 내린 기준을 명확히 제시하는 거야. 알겠죠? 알겠죠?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 사고를 하는 내가 있어. 사고를 하는 내가 있고 내가 어떤 대상을 봐. 자, 예를 들어 논술쌤이다 치자. 오늘 논술쌤 처음 봤잖아. 그치? 논술쌤을 보고 판단을 내려. 자, 어때 첫인상이?
첫인상이요? 뭔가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요.
뭔가 생각이 많은 사람 같다. 많은 사람이다 라고 판단을 내렸거든. 일상적인 사고는 그냥 이렇게 끝이야. 논술에서의 사고는 어떤 점에서? 기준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본 공간이 어떻고 막 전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대치동에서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 대치동의 강사니까 논술 강사 라는 어떤 맥락에서 딱 보니 아, 이 사람은 뭔가 내공이 있겠구나, 생각이 많겠구나 라는 어때? 사고의 과정을 거친 거야.
그러니까 정확한 그런 기준이 있어서 그 생각이 나온 걸 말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내 기준이, 나는 어떤 기준에서 이런 사고를 했다라는 걸 명확히 보여줘야 돼. 그래야지 내 기준이 타당한지 아닌지를 입증을 할 수 있는 논리를 펼 수가 있잖아.
네.
이게 일상생활에서 조금 연습을 해야 돼, 사실. 연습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는 오, 맛있다. 오, 이거 좋다. 이 노래 좋아. 라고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하니? 어떤 대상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거든. 이것만 있어. 논술에서는 항상 그 판단의 기준까지 요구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의 사고는 어떻게 되어 있냐? 사고의 대상이야.
대상을 분명하게 잡아야 돼, 항상. 자, 글을 읽을 때 이 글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구나. 이게 명확히 잡혀야 돼. 그럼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내리는구나. 그 다음에 요게 잡혀요. 이 사람이 그렇게 판단을 내린 기준은 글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묵시적으로 우리가 전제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요걸 찾아야 돼, 기준. 자, 요건 대상, 요건 판단, 요거는 기준. 그러면 그 기준에 따라 어때? 이유 근거를 찾는 거야. 요게 네 번째. 이게 기본적인 사고의 구조야. 그러면 글을 읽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 사고의 구조를 자꾸 찾아버릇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 학생들한테 논술을 가르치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자꾸 제시문을 갖다 베꼈어. 왜냐면 자기 사고력이 없으니까. 그런데 틀리면 안 되잖아. 그러면 제시문에 있는 내용을 그냥 옮겨 적는 거야. 그냥 옮겨 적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 사고력이 하나도 없어 보여. 그냥 복사하는 거야, 복사. 그래서 사고력이 있다라고 할 때 가장 먼저 우리가 연습해야 될 건 개념화 연습이야. 개념화 연습. 어떤 식으로 해야 개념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습. 자, 어떤 낯선 걸 딱 보면 이건 뭐야 라고 딱 개념화하는 거. 요게 논술에서 기본 중에 기본이야. 실제 대학 기출문제로 요 연습을 잠깐 할 건데 딱 보고 그냥 자기 스스로 개념화를 해보면 돼. 한 단어로 아니면 구로 이렇게 압축하는 거지. 논술쌤은?
아무거나요?
아니, 이제 시작, 쌤이 문제 줄 거야. 논술쌤은 생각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개념화를 한 거지. 이런 것처럼. 알겠죠? 그럼 실제 문제를 보면서 한번 합시다.